아, 재밌네. 리포 오랜만에 하니까 너무 재밌네.
어, 그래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영재한테 전화했는데 전화 안 받더라. 전 다른 거 전화 중이던데?
영재 여자친구 만나잖아. 오늘. 금요일.
여자친구라고?
영재 여자친구 아니었어, 어제?
깨만 친구 아니야? 존댓말 쓰던데?
아, 이거 우리한테 연기하는 거 아니야, 일부러. 새로 여자친구 금요일 사귀었다라는 거.
아이, 속았네, 그럼. 씨.
그거 보여주기 싫어가지고, 이 순진하게, 이 새끼가, 이게, 이 새끼가. 속아준 척 하지 마. 이 새끼가. 재밌네. 오버워치. 게임 시작했어?
응? 아, 형 목소리 왜 이렇게 안 들리지? 형 마이크 좀 많이 켜볼래?
내 목소리 안 들린다고? 아, 나 이렇게 해야 된다.
어,
이렇게. 이렇게 해야 된다. 아, 이제 됐지.
어, 더 잘 들려, 확실히.
어.
맞다. 어.
아, 마이크 안 내렸었어.
자꾸 왜 이렇게 짱나 했어?
어.
수도 안 잡히네, 빠데도.
그러니까. 마이크 테스트. 오케이. Thanks. 잘 안 잡혀? 한 1시간 걸리는 것 같아.
분명 내가 아이스티 시킨 것 같은데, 씨, 하루 종일 걸리네. 다시 잡을게.
음. <laughs> 개새끼.
엄청 안 잡히는데?
그러니까.
오아시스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아이요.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르르르 날 세게 달려가요. 아, 이거 핸드폰 게임 꺼야겠다. 핸드폰 게임 켜놔서 그런가 보다. 핸드폰 게임 꺼놔야지. 핸드폰 게임 꺼야지. 됐다. 깔끔한 듯. 핸드폰 게임이 문제였나? 아닌데? 이 씨발 뭐가 문제야. 어, 뭐야, 멈췄어 나. 오버워치. 아, 어.
멈췄다고?
병신 같네. 시작했어 게임? 아, 이 씨발. 마탱이 갔어.
나갈게요.
어, 나갔어?
나왔어, 나왔어. 어.
나 방금 들어왔어 다시. 컴퓨터 껐다 켰어. 개 같은 경우를 봤나. 맥클 잘하냐?
상대편 몇 개 잘했어.
잘해?
딱 4시까지 할 거면 충전했어.
태윤이는 퇴근했어?
퇴근하고 태연이는 자야죠.
자러 갔어?
한소리가 못 나오는데 어차피.
오... 애기는 잘 우냐?
음.
자주 울어?
아니, 자주 울지 않고 그냥 어느 정도?
심노잼이네. 인생 쓰레기년이랬는데 뭐야 저거. 아, 방 더럽게 안 잡히네.
눈반이로 떠납니다.
<laughs>
왜?
아니야, 아니, 약간 전체 채팅하는데 병신 같은 애들이 많아가지고. 겐지를 니네가 먼저 해? 그렇다면 나는 너 하고 싶은 거 해. 나는 골라줄게. 수비?
라인 한다, 갑자기 새끼.
라인? 아니야. 힐러가 없어.
라인 하지 않을까?
이 새끼들 힐러를 안 골라? 힐러 안 고르면 망하는데 이거. 힐러 골라라.
난 잘 되잖아.
너 잘 되는데 나 잘 안 되고 로드호그 잘 되고. 왠지 친구끼리만 힐 줄 것 같은데.
왜 이렇게 생겼네, 아나에.
메르시, 메르시. 2층 갈 거야? 2층 go?
일단, 첫판 2층.
저반 2층. 오케이. 오케이, let's go. 오케이, let's go.
적의 공격까지 30초.
어디 있지?
여기 있으면 걸리는데 근데 100%. 아니 여기서 아니다. 어떻게 하지?
나는 홍길동처럼 숨어서 계속 왔다 갔다 할게, 일단.
알았어, 알았어. 네 앞에만 저 방벽 놔둬줄게 한번. 한 번씩.
아니, 놔두면 걸리지. 나 숨어 있을 건데.
에이, 알았어.
5, 4, 2, 1.
나 우리 팀을 위해서. 야, 그럼 내가 이거 드릴 필요가 없어, 오리사를.
A 거점을
왜냐면 우리 팀이 좀 방어할 그런 게 없어. 그런 게 없기 때문에 우리 팀이. 겐지 싸우고 댕기지. 로드호그도.
2층 갈게.
아니야, 나 바꾸면 돼. 봐봐, 겐지 저거 싸우고 댕기라 비저 쳐맞았지?
나왔어.
상대도 그거 있다.
파티?
바티 있어. 와, 힐 졸라 들어가네, 진짜. 무섭네.
뒤쪽에 뭐 있다. 응, 내가 먼저 깠어.
Nice, nice, nice. 니가 먼저 이겼어. 움직이지 마, 이 새끼야. 사금, 사금, 사금. 궁극의 사금.
<laughs>
알았어요. 거점을 보호해요.
한조 나왔다. 한조 뒤쪽으로 나온 것 같은데? 오른쪽 아래? 안녕, 한조. 나이스, 나이스. 방어. 센스 쩔었고. 고맙지?
밑에.
겐지 못 들어가, 이 새끼야. 오케이, 나이스, 맛이. 개쩔었어.
위도, 위도.
개새끼야, 일로와. 내가 오리사다. 어딨어? 거점, 거점. 개새끼, 거점 먹히다, 거점 먹히다, 거점 먹히다.
최우선 목표. 적 순간이동기를 찾아라.
뒤에 있다.
간다.
뒤에 있다. 뒤에 시메트라, 시메트라, 시메트라. 시메트라! 아니, 씨. 살려라. 살려라. 살리라고. 아, 정신. 메르시 돌아왔네. 위에 파라, 위에 파라.
제겐 아직 할 일이 남았습니다.
아, 시메트라 미친년. 좆됨?
방벽뒤로 이동하시는 걸 추천합니다.
야, 이 겐지 결국 나 못 잡았어. 나 잡으러 왔지? 약올르지?
아, 파라.
개새끼야.
얘네한테 뒤에 그거 포탈 열렸을 텐데.
뒤에 겐지.
운이 좋았군. 시장놈 새끼들.
아, 파라 한번 잡아야겠는데, 파라?
파라? 맥클 가.
상대 파라.
맥클 가.
안전을 위해 방벽 뒤로 오시기 바랍니다. 물러서지 않겠습니다.
너 왜 이러냐 이거? 프레임 지금? 프레임 쓰레기 됐다.
준비됐습니다. 전투력 강화에 대비하십시오.
가라! 없나 아무도. 나이스! 잡았다 결국.
겐지만 죽였다, 겐지.
와, 프레임 쓰레기 됐어 지금.
야, 뒤졌다, 파라, 씨, 진짜 뒤졌다.
아하하, 잡았다 결국. 아니 살려줘 살려줘. 메르시 메르시 메르시. 프레임 왜 이렇게 쓰레기 됐냐 이거. 미치겠네. 방송 켜있다 이게 쓰레기 되나.
방어 능력 증가.
순간이동기? 이런.
방벽 뒤로 이동하십시오. 위협 수준 증가.
망했다.
순간이동기 어딘가 있네.
아, 렉 존나 걸려. 병신 같네 이거. 렉 존나 걸리는데 갑자기?
저게 순간이동기 어디 갔지?
바로 막아야 돼, 바로 막아야 돼. 씨발 좆됐네. 와, 렉 존나 걸리네. 이 병신 같네 이거. 갑자기 왜 이러냐.
씨발, 나한테 죽어보니 난리야. 근데 존나 걸리네, 지금.
안전을 위해 방벽 뒤로 오시기 바랍니다. 시스템을 방어형으로 전환합니다. 제 방벽 뒤로 이동하시는 걸 추천합니다.
개새끼야.
움직이지 마십시오.
아, 나 그냥 죽으면 안 되는데, 아, 씨.
근데 존나 걸려, 지금. 인게임 안 걸리는데, 여기서 걸려.
아직 적응 중입니다.
아, 인게임 렉 걸리고, 방송으로 안 걸리나? 아, 병신 진짜. 나 살려, 나 살려, 나 살려.
아. 버텨, 버텨.
근데 존나 걸려, 지금. 쓰레기 같아, 지금 컴퓨터. 아, 졌어, 졌어.
야, 이겼어, 이걸.
이겼어?
어. 마지막에 메이 궁으로 비겼어.
최고의 플레이.
잠깐만. 껐다 킬게.
오케이.
오케이. 바로 돌아올게. 됐다. 다시 한번 봐보자. 핑 존나 걸리네, 아래, 지금. 아씨.
눈반이로 떠납니다.
어?
뭐야, 그거 보내도 여기 안 되네.
공격을
아, 눈발 짐이 없는데, 이 개씨. 아, 공격이구나, 이번에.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아, 프레임 족같이 나오네? 뭐가 문제지? 아, 오버워치 꺼졌다. 그지?
에?
오버워치.
어.
어. 아, 병신이네. 오버워치. 오버워치 쓰레기야.
발갈래?
왜 가자, 이 씨발. 오버워치 쓰레기. 아, 방송이랑 이거 뭐 지금 이게 진짜 연동이 안 돼.